네, 안녕하세요. 무선모 아시아입니다. 로켓! 와우, 로켓입니다. 자, 디비엑스 공칠. 요즘 디비엑스 공칠 또 인기가 또 살짝 올라간 느낌이 드는데요. 야, 보세요. 자, 여러분들, 타이어 있죠? 타이어 패턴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되게 오래 하기도 하고요. 여기 보시면 widener. 약간 안쪽에 들어가서 이게 안쪽에서 이렇게 되면 차가 이제 이렇게 쭉 업저비가 아니라 넓어집니다. 그래서 차 자빠링도 없고요. 자, 타이어가 이렇게 네 개, 다섯 개 들어있는 이 버전이 아니라 윙 버전입니다. 윙 버전. 어, 원래는 이제 손님들이 바퀴 버전이 좋아하는데 또 윙 버전이 있네요. 근데 사실 둔버기는 윙이, 윙보다는 바퀴 있어야지 어, 되는데 또 실제적인 레이스 할 때는 또 이렇게 윙이 있으면 정말 잘 가죠. 어, 뒤에 타이어가 있으니까 음, 무거워서 이렇게 움찔움찔 거릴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안에 내용 살짝 볼게요. 자, 뜯으면은 위에 딱 뜯으면 여기 꼬리가 있고 뒤에 붙여진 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얘를 어, 벗어나면 안 되고 이걸 안쪽에 넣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쇼크타워, 와, 메탈이네요. 자, 쇼크이 있는데 이렇게 굉장히 부들부들하면서 흰색 같은 경우는 여기 좀 강화예요. 나중에 뭐 플라스틱 메탈 뭐 다 나오는데 얘는 지금 메탈도 아닌 어, 플라스틱도 아닌 중간에 연질이 굉장히 좋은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요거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어, 메탈로 되어 있는 거에 어, turnbuckle, turnbuckle도 있고요. 어, 앞쪽은 드라이브 샤프트가 유니, 유니버설 어, 디 씨브이디 방식이죠. 씨브이디 방식으로 있고 뒤에는 개피 방식인데 어, 부러지거나 뭐 휘어지거나 어, 저는 세게 달리더라도 그런 경우 없어요. 그러니까 되게 튼튼하고 잘 만들었어요. 센터 샤프트도 좋고요. 슬리퍼 클러치도 잘 나왔습니다. 옛날에 얘네가 아마 엘알피라는 회사 있거든요. 걔네들 키트를 만들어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좀 노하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케이블 타이 한번 조여드리고 여기 케이블 타이 한번 살짝 조여드릴게요. 자, 이거 걸리지 않게끔 여기 이렇게, 그쵸. 야오, 좋아요. 정말 좋습니다. 타이어까지 하시면 정말 멋진 차량이 바로 디비엑스 텐입니다. 자, 가격대 성능 최고고요. 그리고 배터리까지 또 들어있는 버전이기 때문에 좋고, 어, 성능도 좋고 마음에 드는, 네, 그런 차가 되겠습니다.